버스 안에서 만난 천사 같은 아이, 순수한 마음이 가르쳐준 것. 여러분은 혹시 평범한 하루 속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순간에 마음을 뒤흔드는 만남을 경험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저는 그날 늘 타던 버스 안에서 그 순간을 만났습니다. 지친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, 그저 흔한 대중교통의 풍경 속에서 제 인생을 되돌아보게 만든 작은 천사를 만났습니다. 퇴근길 버스는 늘 그렇듯 붐볐습니다. 피곤에 찌든 직장인들, 이어폰을 꽂고 창밖만 바라보는 학생들, 무표정한 사람들 사이에서 저도 그냥 그들 중 한 명일 뿐이었습니다. 그런데 제 앞자리에 앉아있던 꼬마 아이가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. 초등학교 저학년쯤 되어 보이는 아이는 작은 손에 색연필과 종이를 들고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. 버스가 덜컹거리며 흔들릴 때마다 아이는 무심코 제 쪽을 바라보다가 갑자기 제게 환하게 웃었습니다. 피곤했던 제 얼굴은 무표정으로 굳어 있었는데 그 미소가 제 마음의 얼음을 조금씩 녹여내기 시작했습니다. 아이의 그림을 슬쩍 보니 버스 창밖의 하늘과 지나가는 건물들, 그리고 옆자리 할머니의 모습을 정성스럽게 그려내고 있었습니다. 저는 무심결에 물었습니다. 그림을 참 잘 그리네. 무슨 그림이야? 아이의 눈이 반짝였습니다. 행복한 그림이요. 웃는 사람들을 그리고 있어요. 근데 아저씨도 웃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 말에 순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. 나도 모르게 힘들다는 이유로 웃음을 잊고 살았다는 사실을 그 작은 아이의 말 한마디에 깨닫게 된 것이지요. 잠시 후 버스가 신호에 걸려 멈췄을 때 아이가 제게 종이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. 거기에는 환하게 웃고 있는 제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. 저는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. 이거 나야? 아이는 씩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 네. 아저씨는 웃으면 진짜 천사 같아요. 세상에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이 훨씬 많다는 걸 꼭 기억하세요. 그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. 어린아이가 던진 짧은 한마디는 제 마음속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. 늘 세상이 각박하다고만 생각했던 제 시선을 뒤집어 놓는 깨달음이었습니다. 그날 이후 저는 일부러라도 웃으려 노력했습니다. 힘든 하루 속에서도 작은 선의를 베풀려고 노력했습니다. 버스 안에서 만난 그 아이 덕분이었습니다. 그 아이는 단지 그림을 그리고 웃음을 나눴을 뿐인데 제 삶에 잊을 수 없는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. 삶은 생각보다 단순한 것일지도 모릅니다. 누군가의 작은 웃음, 따뜻한 말 한마디가 지친 하루를 위로하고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우기도 하니까요. 그날 버스에서 만난 천사 같은 아이는 제게 이렇게 속삭이는 것 같았습니다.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고 웃음은 그 아름다움을 더 크게 만든다. 여러분도 혹시 일상 속에서 만난 작은 천사가 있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 이야기들이 또 다른 누군가의 하루를 밝혀줄 테니까요. 순수한 마음은 세상을 바꾸는 가장 큰 힘이다.